며느리 국그릇은 고기 한 점 없이 퍼주는 시댁 식구들 때문에 폭발한 며느리의 사연입니다. 저는 결혼한 지 3년 차인 며느리입니다. 제 얘기 한번 들어봐 주세요. 매번 시댁 밥상에 앉을 때마다 이상한 느낌이 있었어요. 시어머니는 자연스럽게 제 앞에 국을 놓지 않았어요. 밥상을 다 차리고 나서
성찬 애미도 국 주랴?
저는 그 순간에 달라고 하기도 그렇고, 어? 왜 내 건 안 줬지? 하며 당황하기도 해서 그냥 아니에요. 괜찮아요. 라고 대답했습니다. 그런데 이런 게 계속 반복되더라고요. 심지어 시누이까지
언니는 밥 이 정도면 됐죠?
밥 공기에 밥을 절반도 안 되게 퍼주더라고요. 시부모님, 시누이, 남편의 밥그릇과 제 밥그릇을 보니 이게 뭐지 싶었습니다. 이번에는 어머님이 국은 줬습니다. 다만 제 미역국은 물과 미역 조금이 전부였어요. 남편의 국그릇에는 소고기가 산더미처럼 쌓였더라고요. 먹는 걸로 차별하는 것도 아니고 정말 서운했습니다. 저희 친정엄마가 명절 앞두고 보내신 한우 고기인데 저는 한 점도 안 주신 거였어요.
너 김치 좋아하잖아. 많이 먹어라.
먹는 걸로 이런 기분 느껴본 적이 없었는데 눈물이 날 것 같았어요. 목이 메였습니다. 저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어요. 그냥 가만히 보다가 행동으로 보여줬습니다. 성찬 아빠, 소고기 너무 많이 먹으면 오히려 안 좋아. 내 국그릇이랑 바꿔. 자기도 김치 좋아하지? 그 순간 시어머니 얼굴이 바로 굳더라고요.
뭐 하는 거야? 남편 국그릇을 왜 바꿔?
언니, 지금 뭐예요? 왜 오빠랑 국을 바꿔요?
왜요? 제 국이랑 성찬 아빠 국이랑 다르나요? 그럼 올케가 바꿔줄래요?
야, 지금 밥상에서 뭐 하는 거니? 너는 그렇게 배웠냐?
어머님, 저는 밥상에서 저한테만 고기 안 주는 국그릇은 처음 먹어봤어요. 이게 어머님 밥상 철학인가 봐요. 그럼 올케도 시댁 가서 국 먹지 말던가, 아님 국물만 있는 국 달라고 그래요. 어머님한테 이렇게 배웠으니까요.
뭐라고요? 언니 지금 저한테 막말하는 거예요?
그럴 리가요. 어머님이 며느리 국은 안 주시고 저도 국물만 주시잖아요. 올케도 똑같이 저랑 같은 며느리 입장 아니에요? 어머님이 화를 내셨습니다.
야! 너 지금 우리 수연이가 시댁 가서 시집살이라도 당하라는 거냐 뭐냐?
저한테 하시는 건 괜찮고 시누이가 시댁 가서 똑같은 일 당하는 건 시집살이라고 생각하시네요. 저 더 이상 시댁에 오지 않겠습니다. 앞으로는 성찬 아빠만 보낼 테니 고기 꼭 많이들 드세요. 그렇게 시댁에서 밥상을 업고 나와버렸습니다. 제 얘기에 공감하신다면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립니다.